누구한테는 글 쓰는 사람이고, 누구한테는 요리를 하는 사람이고, 누구한테는 디저트를 만드는 사람이고, 또 누구한테는 와인바를 하는 사람이고, 뭐 이런 게 섞여 있어서 참 뭐라고 딱 잘라서 얘기하기가 좀 힘들긴 해요. 하지만 맛있는 걸 만드는 사람. 그때그때 변하긴 하는데 기본적으로 큰 부분들이 맛있는 거, 재밌는 거, 즐거운 거, 이게 명확하게 제일 큰 자리를 차지하고 있고, 이 큰 파트들 사이사이에 상반되는 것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이제 게으름이 가장 많이 있을 거고요. 또 게으름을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약간의 뭐 불평불만도 좀 이렇게 있는 것 같고, 항상 주기적으로 발현되는 우울함이 또 있죠. 그게 아마 제 작업이나 제 레시피에 재밌는 역할을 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비 내리는 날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마음속에 비가 내려도 거기에 조금 잠식되지는 않아요. 가끔 그 우울함이 생길 때 빗소리 그, 그 리듬을 타고 뭔가 오히려 더 작업에 실마리를 얻기도 하고, 나는 그 우울함을 되게 즐겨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나한테 도움이 많이 돼요. 가슴에 약간의 우울함이 있는 거예요. 아이엠에프입니다. 아이엠에프 때 집이 쫄딱 망해서 살기 위해 부모님이 결정하신 게 벨기에 이주였거든요. 벨기에 가서 뭐 우여곡절 끝에 이제 미식 쪽으로 넘어온 거죠. 어, 그게 제 인생의 변곡점인 것 같아요. 꽤 힘들었죠. 당시에는 뭐 케이팝이니 뭐 케이컬처니 이런 게 전혀 없었던 상태였단 말이에요. 길거리에 나가면 사람 다 쳐다봤어요. 동양인이 너무 신기한 거죠. 근데 내향인으로서 그 시선이 너무 싫은 거예요. 그래서 아마 세 달 정도는 집 밖에 안 나갔던 것 같아요. 못 나갔어요. 그러니까 엄마 아빠 걱정하시고. 고삼 때 벨기에로 갔는데 흔히 말하는 것처럼 머리가 굳었다 이런 얘기가 나올 시기였으니까 거기서 태어나거나 아니면 어린 시기에 갔던 사람들하고는 분명히 달랐던 것 같긴 해요. 뭐 부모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현지에서 정보가 많지는 않으니까 제가 생각했던 거를 시도할 수밖에 없었죠. 그래서 어, 현대어문? Modern Languages and Literatures라는 학과에 이제 갔는데, 이제 프랑스어로 프랑스어를 사용하는 사람들의 국어 공부, 문학 공부를 하는 거니까 외국인으로서 되게 힘든 거예요. 그래서 뭐 한 이 년 버티다가 이제 휴학하고 다른 것들을 했죠. 힘들긴 했지만은 결론적으로 뭐 셰프 박준우가 되는 시작점이었던 거죠. 뭐 연극도 시도해봤었고, 아, 연극 보는 걸 좋아했거든요. 근데 이제 무대에 서는 거는 되게 다른 얘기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건 아니구나 해서 이제 그만두고, 그 다음에 조각도 했었죠. 조각은 좀 오래 했어요. 한 이 년 정도 했던 것 같고, 그러다가 이제 제과 제빵이랑 요리 학교로 넘어가게 됐죠. 파리의 페랑디라는 요리 학교를 갔는데 거기에 입학을 했던 것도, 그러니까 요리 학교에 입학을 한 게 요리사가 되려고 했던 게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한국으로 돌아와서 뭐 미식평론이나 음식 전문 기자를 하고 싶다라는 막연한 생각이 있어서, 그래도 유럽에 있었던 장점을 살리려면은 학교에 가서 좀 제대로 배워보자 어, 라는 생각으로 요리 학교를 갔었죠. 이제 한국에 들어와서 뭐 칼럼도 쓰고 프리랜서 기자도 하고 그렇게 생활을 했었어요. 꿈은 뭐 시인이 되거나 뭐 선생님이 되거나, 중학교 일 학년인가? 시화전 뭐 이런 거 하잖아요. 아직 하는지 모르겠는데, 근데 글 쓰는 거 좋아하니까 시를 써가지고 제출했단 말이에요. 담임 선생님께서 강혜숙 선생님이셨나? 선생님이 너 이거 네가 썼어? 그러는 거예요. 안 믿는 거야. 선생님이 써준 거 아니냐고 학원에서. 그래서 아니라고, 이건 내가 쓴 거라고. 너 글 잘 쓰는구나, 그 한마디를 듣고 아, 나는 글 써야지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렸을 때 칭찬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내면의 갈등은 항상 환경의 변화가 있을 때잖아요. 그거는 아마 한국에서 유럽으로 넘어갔을 때가 좀 컸던 것 같고, 그 다음에 나는 평생 잘하든 못하든 돈을 벌든 벌지 못하든 글 쓰겠지 하던 사람이었는데, 이제 셰프라는 소리를 들었을 때, 그게 이제 이천십이 년, 삼 년이었겠죠. 갑자기 방송 하나 나왔다고 어 박준우 셰프님 부르면 그게 너무 싫은 거야. 같이 마실 걸 했던 사람들은 뭐 십 년, 이십 년을 뭐 고생해가지고 주방장이니 셰프니 하고 있는데, 나는 <laughs> 에피소드 열세 개 했다고 셰프 소리 듣는다는 자체가 너무 민망하니까 그게 너무 싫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십삼 년 동안 내 가게 하고 있고 내 레시피 만들고 있으니까 뭐 셰프니 뭐 파티시에니 요리사니 얘기 들어도 맞습니다라고 하죠.